명심보감 낭송 53회 즐거움과 근심. 경행록에서 말했다. 만족할 줄 알면 즐거울 것이고 탐욕에 힘쓰면 근심하게 된다. 지금 현재 제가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 지금 이 순간도 좋고 지금 이대로도 행복하다. 그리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가진 게 많고 좋은데 막 끝없이 막 자꾸 얻으려고 그러고 막 안 좋은 쪽으로 막 자꾸 막 얻으려고 하고 하면은 끝없는 욕심으로 인해서 사람은 피폐해지고 망가지게 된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저도 지금 제가 성장하고 있는 제 자신이 굉장히 행복하고 굉장히 좋고 지금 이대로 정말 행복하지만 저는 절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 성장하고 어제의 저보다 몇 년 전의 저보다 더 나아지고 더 성장하는 모습이 되게끔 늘 정진할 것입니다. 저는 반드시 성공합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